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 8월 8일 날 발표한 국민 주거 안정을 위한 주택공급 확대 방안을 압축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화면은 제 프로필과 제가 출간한 8권의 저서, 또 제가 개발한 100개 지역의 약 4,000실에 달하는 수익형 부동산에 관한 내용이고요. 저희 회사 설명을 잠깐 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갈까 하는데요. 저희 회사 명칭은 코쿤홀딩스 주식회사입니다. 저희가 주로 이제 개발한 브랜드는 코쿤하우스, 코쿤피스, 코쿤스테이 외에 다양하게 있는데요. 30여 년 가까이 100개 지역에 약 4,000실 정도를 개발을 해서 현재 운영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배당 전문 부동산 투자 회사인 저희 코쿤홀딩스는 주로 투자하는 아이템은 다음과 같습니다. 코리빙하우스, 게스트하우스, 공유 오피스, 셀프 스토리지, 임대형 기숙사, 캡슐 호텔, 또 공유 창고 이러한 것들을 주로 투자를 해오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주주가 되어 주시면 3개월 단위로 저희는 임대 수익금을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개발 상품을 매도할 경우에 양도 차익 역시 회사에 유보하지 않고 바로 현금으로 배당을 하고 있고요. 주주 여러분이 만약에 저희가 취급하는 이러한 아이템을 창업을 하신다고 하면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들이 팝업 설명이 안내입니다. 매주 토요일 10시 반에 저희 사무실에서 실시하고 있는데요. 010-8898-9891로 예약을 하시면은 저희 직원이 별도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주택 공급 동향을 잠깐 보도록 하겠는데요. 인허가, 착공, 준공 순서로 보겠는데, 인허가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92% 수준까지 감소했고요. 아파트가 아닌 비아파트 주택은 26% 수준으로 감소했다고 합니다. 착공은 64%까지, 아파트는 64%까지 급감을 했고요. 비아파트는 장기 평균의 26%까지 감소했다고 합니다. 심각한 수준이죠. 준공 같은 경우에는 비아파트는 인허가 착공 감소와 관련해서 연관해서 장기 평균의 40%까지 감소했다고 하는데, 제 생각으로는 이거는 국토부에서 발표한 내용이고요. 시장에서는 오히려 20%대 후반, 20%대 중후반까지 감소했다. 비아파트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아파트 말고 연립다세대 이런 것들을 얘기하겠죠. 빌라라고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데 아마 30% 이하까지 감소했다라고 하는 것이 정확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추진 방향을 말씀드리면은 이번 대책의 추진 방향은 정비사업의 속도를 좀 내게 하도록 해주겠다. 또 두 번째는 노후 계획도시 1기 신도시를 포함해서 노후 계획도시 정비를 본격적으로 진행하겠다는 내용이고요. 정비사업 관련해서 절차를 간소화시켜주겠다. 조합 설립 동의 요건을 70%까지 완화해주고요. 동별 동의율을 기존의 2분의 1에서 3분의 1로 완화해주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또 전자투표는 전자투표 방식을 도입하도록 하겠다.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정비사업 관련해서 계속 말씀드리면은 취득세를 이제 감면해주겠다는 내용인데요.
재건축 조합원에게 분양가 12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지자체 조례로 40% 범위 내에서 감면해주겠다. 용적률은 법적 상한 기준까지 추가로 허용하겠다, 그런 내용인데요. 역세권 정비사업의 경우에는 개선 내용이 3종 일반 주거지역 같은 경우 일반적으로 300%가 상한 용적률인데 390%까지 허용해주겠다는 내용이고요. 일반 정비사업 지역인 경우에는 3종 일반 주거지역 300%인데 330%까지 용적률을 상향시켜주겠다는 내용입니다. 계속해서 정비사업 관련된 내용이고요. 재건축 재개발 시 소형주택 85제곱미터 이하 소형주택 공급 의무를 폐지하겠다. 이제 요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건축물 용도 제한도 폐지하겠다. 즉 주상복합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아파트와 업무시설을 같이 만들지를 못했는데 아파트, 업무시설, 문화시설이 함께 만들어질 수 있도록, 설치될 수 있도록 용도 제한을 폐지하겠다. 업무시설의 대표적인 것은 우리가 오피스텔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파트 오피스텔을 같이 같은 건물에 이제 신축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재건축 부담금도 폐지하겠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전국 노후계획도시 정비 기본계획을 본격적으로 수립하겠다는 내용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이번 대책의 중요한 핵심인 것 같은데요. 비아파트 시장 관련된 내용인데 주택 신축 판매업자가 신축 목적으로 주택을 취득할 경우에 이제 중과하지 않고 일반 세율로 적용해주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계속해서 비아파트 관련된 내용인데요. 단기 등록임대를 도입하겠다. 이제는 6년 단기 등록임대를 도입해서 소형주택 공급을 활성화시키겠다. 아파트를 제외한 내용입니다. 단기 등록을 활성화시키겠다. 1주택자와 소형주택 구입 시 6년 단기 임대 등록 시 1세대 1주택 특례를 적용하겠다. 일몰도 연장시켜주겠다. 임대사업자의 등록임대주택에 대한 취득세 재산세 감면이 올해 말이 일몰 기한인데 27년까지 감소시켜주겠다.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비아파트 주택 수를 제외해주겠다. 아마 이 내용은 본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신축 소형주택이 있고요. 기축 소형주택이 있는데 신축 소형주택은 이제 새로 짓는 거고 기축은 기존에 지어진 소형주택을 의미하는데 신축 소형주택을 구입하는 경우에 취득종부 양도세를 주택수에서 제외해주겠다. 언제까지? 2027년 12월까지, 12월 말까지입니다. 역시 기존에 지어져 있는 소형주택도 27년 12월 말까지 주택임대, 등록임대주택으로 등록하는 경우 세제 산정 시 주택수에서 제외시켜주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지어져 있는 소형주택을 올해 1월부터, 올해 1월, 23년 1월부터 27년 12월까지 구입 및 임대 등록한 전용입니다. 전용 면적이라는 것도 확실하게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분양 면적이 아니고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 수도권 6억 원, 지방 3억 원 이하, 다가구주택, 연립 다세대, 도시형 생활주택, 오피형, 주거용 오피스텔을 구입하는 경우에도 주택 수에서 제외시켜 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및 인접 그린벨트를 이제 풀어서 주택을 공급하겠다 그런 얘기인데요. 신규 택지 투기방지인데 신규 택지 발표 시까지 올해 11월입니다. 11월쯤에 아마 신규 택지 발표를 예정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서울 그린벨트 전역과 서울 인접 수도권 지역 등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한시적으로 지정하겠다. 용도지역은 노후 저층 주거지 정비 활성화를 위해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율주택 정비사업, 가로주택 정비사업, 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의미합니다. 용도지역을 최대 수준으로 최대 준주거까지 상향시켜주겠다. 이 종상향은 보통 일반적으로 해줄 수가 없는 내용인데 굉장히 파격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반 주거지역, 전용 주거지역 모두 2단계 이상 최대 준주거까지 상향을 검토하겠다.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비아파트 공급 활성화인데요. 비아파트 시장 기반 정상화를 위해서는 소규모 건설사업 취득세 중과를 완화시켜주겠다. 단기 등록임대를 도입하겠다. 임대사업자 취득재산 감면 일몰기한 연장해주겠다. 임대형 기숙사 취득세 재산세 감면시켜주겠다. 소형주택 구입 시 세제상 주택수에서 제외시켜주겠다. 자, 이렇게 해서 주택공급 확대 방안을 통해서 향후 6년간 수도권에 42만 호 정도의 우량주택을 공급하겠다라고 하는 게 계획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 영상을 정리를 하게 되면요. 정비사업 기간 단축은 이번에 발표한 내용도 의미가 있지만은 크게 도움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정비사업 기간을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게 단축을 시켜주기 위해서는 1단계, 2단계, 3단계로 압축시켜야 됩니다. 지금은 7단계, 8단계로 되어 있는데 3단계로 압축을 시켜야 되는데 기본계획과 정비구역 지정 및 수립을 한 단계로 묶고요. 추진위 승인과 조합 설립을 2단계, 사업시행계획인가와 관리처분계획인가를 3단계로 묶어서 추진을 해야 정비사업이 단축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또 비주택 시장을 활성화시키겠다는 게 이제 이번 그 대책의 핵심 내용인데요. 신축과 기존에 지어진 소형주택을 주택수에서 제외시켜주겠다, 이런 내용이고요. 시행 시기는 법률인 경우에는 이제 국회에 법이 통과가 돼야 되고 시행령이 이하는 현 정부가 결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이런 압축된 내용을 가지고 영상 설명을 쭉 해드렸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반드시 영상 나가시기 전에 저 영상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